혜은이의 새벽비 설명하겠습니다. 자, 음악이 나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가볍게 춤추시다가 자, 손 하나 놓고 오른손 놓고 왼손으로 오른쪽을 향해서 박수를 쳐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넷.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조금 팔도 힘들고 어깨도 아프니까 쿵, 짝, 쿵, 짝, up, down, up, down, up, down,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up, down 8번 쳐주시고요. 다음 스텝 터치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리는 계속 해주시면 돼요. 둘, 셋, 넷, 손. 어깨에서 사선으로, 어깨에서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네 번. 또 반대쪽 어깨 찍고 펴주고. 둘, 셋, 네 번. 다시요. 발하고 같이 할게요. 발 먼저 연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준비, 시작. 하나, 짠, 둘, 짠, 셋, 넷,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자, 8박자가 남아요. 그 손 그대로 빙글 돌려서. 네, 전주였습니다. 자, 1번. 발, 오른발 놓고 왼발 옆에 찍고, 왼발 놓고 오른발 찍기 연습 먼저 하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찍고 둘, 찍고 셋, 넷, 발 놓고 찍기 잘 되시면 앞으로 전진하셔도 돼요. 하나, 찍고 둘, 찍고 셋, 찍고 넷, 찍고 다시 준비 시작. 앞으로 갔다가 또 뒤로 와도 되고요. 셋, 넷. 네, 좀 크로스 놓고 찍으셔도 되고요. 자, 연습해 보시고 잘 되는 동작 하시면 되고요. 자, 하기 처음에 어려우시면 놓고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거예요. 자, 손을 두 개 가슴에, 자, 검지손 쭉 놓으시고요. 가슴에서 펴주고 둘, 펴주고 셋, 넷, 할 거예요. 자, 두 손하고 발하고 같이 하기 조금 헷갈리시면 내리는 거 먼저 할 거예요. 자, 놓고 내릴 때 손도 같이 찍어주고 하나, 자, 네, 이 연습 먼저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잘하셨어요. 자, 두 손도 같이 해볼게요. 하나는 위에 찍는 데까지 손하고 같이. 준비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번. 내려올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오른발 놓고 왼발 찍는 거 먼저 하시면 돼요. 찍었던 다리가 다시 놓고 찍고. 준비 시작. 하나, 짠, 둘, 짠, 셋, 넷, 넷. 내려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스텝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시면서 자, 기적을 우리 이렇게 밧줄 잡아서 뿌뿌하고 기적을 울리는 것처럼 해볼 거예요. 시작. 뿌, 뿌, 셋, 넷, 뿌, 뿌, 기적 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한 바퀴를 돌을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발 안 바뀌고요. 똑같이 한 번 더 할 거예요. 오른발 놓고 왼발 찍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당기는 것도 오른쪽부터 하시고요. 우리 처음에는 두 번 반복할 거니까 오른쪽 한 번 돌았죠? 반대 왼쪽도 돌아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았어요. 자, 다음 동작 할게요. 자, 발 네 번씩 콩콩콩 찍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앞꿈치만 찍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리 하셨어요. 손 다음 연습해 볼게요. 자, 손바닥 팔을 다 피지 않을 거고요. 피다 말 거예요. 손 옆에 있는 친구한테 짝짝 손바닥 치기, 손뼉치기, 또 X자 놓고 짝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옆에, 앞에, 옆에, 앞에. 두 번씩 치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손 대고 발도 대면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좀 헷갈려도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이제 이어서 빠르게 네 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손.
엄지손 놓으시고요. 자, 손 뒤에 우리 긴 타올, 때타올을 들었다 생각하시고 허리에 있는 때를 밀어주시는 거예요. 때타올 어떻게 같이 못 당기죠? 한쪽으로 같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하시고요. 옆에 보고 다리 하나 놓고 또 때밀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때밀기를 하시고요. 반대쪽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아요. 자, 이번엔 엉덩이도 살짝 하나, 둘. 자, 손 이제 조금 빨라져야겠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렇게 힘만 하셔도 되고, 자, 발 뒤꿈치를 왔다 갔다 안으로 치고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발 바닥에 콩콩 두들기기 4번 하면서 손 옆에 앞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셋, 넷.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다음 허리 8번. 자, 콩콩 하는 건 4번씩 하고 비벼주기는 8번 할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자, 자, 박수 칠 거예요. 준비 시작. 자. 네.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똑같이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2번 하고 마무리해서 맨 마지막에 하나 치고 둘 치고 셋, 넷, 하나, 아, 둘, 셋, 네 번. 한 번 더 밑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